물품대금 청구에서 대금 일부 선지급이 증거로 작용하나요? 물품대금 청구 소송에서 대금 일부 선지급 사실은 거래가 실제로 있었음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간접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송금 내역, 영수증, 세금 계산서 등과 함께 제시하면 물품 공급 계약의 성립과 이행 일부가 있었음을 입증하는 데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다만 일부 지급이 전체 대금 채무를 인정하는 의미로 반드시 해석되는 것은 아니며 채무자가 선지급 사유를 계약금 반환 또는 별도 거래의 대가라고 주장할 수 있으므로 지급 경위와 관련 문서, 거래 맥락을 함께 정리해야 합니다. 소송 전략상 일부 지급 증거만으로 승소를 확정짓기보다는 계약서, 납품서, 발주서, 거래 이메일 등 보완 증거를 확보해 증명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선지급 이후 잔금 지급 기일, 불이행 경과, 채무자의 변제 의사 유무를 정리하며 법원이 채권자의 주장을 신뢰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초기 대응에서 증거의 일관성을 유지하고 상대방의 반박 가능성을 미리 차단하는 구조로 준비하는 것이 핵심입니다.